하나님 말씀 창세기 2장입니다. 창세기 2장 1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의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에 이른 때에 마치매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하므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신학교의 폐쇄에 대한 논리, 그걸 우리가 지금 본문에서 다 이루니라, 다 이루니라. 즉, 신학교가 꼭 필요할 때가 있었다. 신학교가 다 이루니라 하는 분기점이라고 그랬습니다. 필수라고 할 정도로 필요할 때가 있었다. 다시 말하면은 이제는 신학교가 필수라고 할 정도로 필요한 때가 아니다, 이거예요. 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어릴 때는 우리 각 사람 각 사람이 그런 거예요. 어릴 때는 부모님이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사춘기가 지나면은 어릴 때에 부모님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세상이 부모님에 대해서는 막 생각도 안 하는 거죠. 그때는 얼마든지 내가 할 수 있겠다 하고 자기를 중심으로 하는 거죠. 그러다가 자기 중심이 아니다. 누군가를 자꾸 찾고 있어요. 사람은 남자는 여자를, 여자는 남자를 찾도록 돼 있어요. 찾도록. 그것이 사람이 만들어서 하는 거예요. 내가 부모에 의해서 출생되어지면서 내가 나이가 들면 이렇게 해야지, 나이가 들면 이래야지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부모가 없으면 못 살던 어린 시절이 어느 날인가부터는 부모를 떠나고 부모 없어도 얼마나 살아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오히려 그런 걸 오히려 자긍심을 가지고 또 그 능력을 나타내는 부모한테 뭔가 자랑하려고 하는 이런 위치에 가는 거죠. 그럼 이제 부모 입장에서 보는 거예요. 부모는 자녀라고 하는 이 관계에는 부모가 꼭 보살펴야 되는 줄 알고 자녀한테 투자했던, 나름대로 기회했던, 자녀를 내가 없으면 이 자녀가 못 사는데 싶어서 그 온몸을 바치고 모든 정성을 쏟았던 그 시간이 있잖아요.
여기에서 두 관계가 자녀와 부모라고 하는 이 어떤 절대적인 관계야 새롭게 새롭게 자꾸 정립이 되잖아요. 어릴 때 생각했던 부모가 없으면 집이 휑하고 아무리 집이 좋아 보여도 부모가 없으면요 뭔가 집에 들어가기 싫고 밖에 문 밖에서 안 들어오나 가까운 데 갔는데도 불구하고 엄마가 집에 없으면 말이죠. 부모가 또 집에 없으면 늘 있던 사람이 없으면 불안해하던 그것이 어느 날 자기가 바뀌어가지고 내가 부모가 되어서 자녀에게 투여하면은 기여하면은 자녀는 또 그런 관계가 되다가 또 내가 자녀에게 나름대로의 소홀히 당하는, 그러면서 한 인생을 마감하게 되는 거죠. 이 원리하고 신학교라고 하는 이 내용하고요 다를 게 뭐가 있겠어요? 신학교라고 하는 이 내용이 필요한 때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필요한 때가. 그럼 필요한 때라는 것은 교회라고 하는 어떤 내용에서 보면은 신학교는 하나의 과정이야, 과정. 교회가 신학교가 꼭 있어야 된다, 이런 구조는 아니에요. 교회는 신학교 앞에서는 절대적. 이제 이렇게 신학교, 교회, 뭐 이걸 교회 다니는 사람이나 안 그러면 기독교 신앙이라 하는 어떤 신앙의 부류에만 제한돼서 이야기하는 내용이 아니에요. 그러한 틀을 지금 벗게 하는 거예요. 나는 교회도 안 다니고 성경도 안 읽는다, 내하고 관계없다, 이런 것을 만들려고 하는 내용이 아니라 그렇게 되어 있는 구조에 사람 사람마다 그렇게 되어 있는 데에 분명하게 신학교가 하나의 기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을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이나 교회 밖에 있는 사람 같은 주제로 지금 들어야 되는 거예요. 왜 교회 밖이다 교회 안이다 이런 말이 나왔느냐? 이것도 다 신학교로부터 신학이라고 하는 이 내용을 나름대로 절대적인 위치를 두려고 하는 이런 과정이 있었던 거예요. 그 과정에 신학이라고 하는 신학교 서로 좀 다르긴 다른데 어떤 신학이라고 하는 요소가 세워지고 이 신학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이것을 일정한 곳에서 계속 이어지고 이것을 학습하고 또 배출하고 하는 이런 과정, 이런 것을 우리가 신학교라 그러는 거예요. 신학은 신학교보다 굉장히 오래전에 형성되었어요. 신학이라 일컬어지는 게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이제 지금 더 가면 안 된다 하는 그 징후가 우리는 종교개혁 500주년에서 보는 거예요. 종교개혁 500주년이라 하는 이런 표현에 종교개혁도 신학이라고 하는 내용이 넘어오는 과정에서 종교개혁이 나왔는데 종교개혁 이후에 신학교가 형성되는 거예요. 그 전에는 신학교란 말을 안 했어요. 했다면은, 할 수 있다면은 신학교라고는 하지 않고 철학이라고 하는 속에 들어있는 하나의 범주에 철학이라는 속에 신학이 들어있다가 신학교로 되고, 그 다음에는 신학이 철학에 들어가기 전에는 사실은 신학이 철학이라는 내용을 다 포용하고 있었죠. 그러다가 철학이라는 범주 안에 신학이 자리를 차지하는 거고 밀린다 이게지. 신학만 신학이라는 것까지만 나아가다가 신학이라는 자리가 있다가 신학이 철학의 나름대로의 어떤 일부분이 되어갖고, 그래서 그 중에서 신학을 별도로 빼가지고 신학교라는 데서 이것을 강조를 하고 하는 제도, 그것은 1517년이 지난 거예요. 1517년이 지나서 신학교가 형성됩니다. 소위 말하면 개신교라고 하는 형태가 종교교로 형성되면서 목사들을 배출해야 된다라고 하는, 목회자를 배출해야 된다라는 것에 배출해야 되는 내용을 가지고 할 때 학교라고 하는 개념이 같이 들어가면서 거기서 신학교라는 제도, 무엇을 가르치느냐, 커리큘럼을 어떻게 할 거냐 하는 이 제학교라고 하는 가르치는 것에서 신학교라고 하는 이 커리큘럼이 형성되어지는 거예요. 그전에는 신학이라는 것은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하면 그 사람의 신학, 저 사람이 저렇게 말하면 어느 사람 누구의 신학 하는 개인적인 호칭, 얼마나 어떤 몇몇 사람들의 어떤 단체, 우리는 이렇게 주장한다 할 때 어떤 신학이지, 그것은 누가 가르치고 이걸 가르치고 이대로 코스를 받으면 어떤 것이 주어질 거다 하는 건 전혀 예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일정한 어떤 틀을 가지고 철학학교가 학교로서는 지난번에 한번 이야기했던 그 1000년, 지금 2000년 전에 철학학교가 나옵니다. 철학학교가 2000년 전, 2000년, 1500년 전이죠. 1500년. 1500년 내지는 한 1200년 이 사이에, 200년 전 이 사이에 철학학교가 나와요. 그게 바벨론에 있는, 바벨론에서 제일 먼저 나온 게, 페르시아, 지금은 좀 깜깜한데 이름 자체가 내가 조금 그한데, 아무튼 아랍 지역이라고 하는 그 지역에서 로마 교황청을 본떠서 로마 교황청하고 가까워 전락하는 이런 구조의 서양을 좀 알아야 되겠다. 그래서 나오는 것이 바그다드에 있는 걸 알고 있어요. 바그다드의 철학학교를 먼저 세우고, 이 철학학교 세워지니까 교황 측에서 볼 때 여기도 뭔가 학교가 하나 있어야 된다 하는 학교 제도하고 연결되는 데서 나오는 게 파리 대학인가? 파리 대학 아니에요. 그것보다 더, 파리 대학보다 더 빠른 대학이 있어요. 그 대학이 형성되는 거예요. 하나 형성하는데 100년 이상 걸린 그런 어떤 역사를 가지고 형성되는데, 그래서 그때 이제 이게 신학이라는 요소가 그전에는 흘러오던 이 신학이 신학이라는 그 학문으로 하나의 철학하는 그 요소에 같이 포함되면서 이것이 이제 동서간의 교류라고 하는, 아랍 지역하고 소위 말하는 이슬람 어떤 문화권하고 기독교 문화권하고 이 교류를 할 때 서로 간에 교통을 하려면 소통하려는 과정에서 서로 소개하고 서로 나누고 이해하고 받아들여가는 이런 요소가 있다. 그때 들어가는 게 철학의 안에 신학이 들어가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신학이라는 내용이 언제 이것이 그러면 나타나게 되느냐? 교회라는 것은 에덴 동산에서 있는 이것도 교회고, 에덴 동산 안에서도 교회고, 아담과 하와가 있는 자체도 교회예요. 교회는 이 역사가 어마어마한 거예요. 우리가 이루 말할 수 없는 거예요. 본문에서 말씀하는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이 내용부터 우리가 교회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는 거예요. 교회의 요소에 우리가 지금 뭐 건물 짓고 하는 이런 내용의 요소가 아니고, 원래적인 어떤 위치에서 교회라고 불리는 요소는 모든 인간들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환경, 이것 자체가 전체가 교회예요. 교회 요소가 그런 거예요. 이렇게 넘어오다가 언제부터 신학이라고 하는 이런 요소하고 구분되어지는 내용이 있느냐? 이거는 예수님 오시고 나서부터 예수님 분명하게 시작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부터 유대 사이에 하나의 부류가 나오는 거예요. 부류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같은 이스라엘 사람 아니 그래요. 유대인들 중에 예수님이 왔다 그래도 나는 관계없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을 죽이려고 그래도 나는 그런 사람과 관계없어 라고 하는 세 가지의 부류가 나오는 거예요. 분명한 어떤 구조로 구분되어지는 형태가 나온단 말이죠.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오신 것 때문에 유대 사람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기다리던, 구세주를 기다리는 그들에게 구세주로 나타났는데 그 나라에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를 죽이는 것을 결단을 한단 말이에요. 성경에 나와 있는 얘기잖아요. 사회 문제, 사회가 그렇게 되어졌을 적에 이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당시의 사회는 유대 사회보다도 로마 제국 사회 안에 유대가 부분이니까, 부분을 했으니까 이 사람들이 로마 제국 곳곳을 방황, 유리, 나름대로 전도하는 과정에서, 전하는 과정에서 이것이 계속 계속 커지는 거예요. 사람이 한 곳에 있지 않고 자꾸 나간단 말이에요. 이곳에 있다가 응? 로마 제국 안에서도 싫어하니까 로마 제국 자체에서도 바울의 행적을 보면은 유대인들이 따라와가지고 그곳에 또 방해하고 핍박하니까 또 다른 데로 가고 또 다른 데로 가다 보니까 로마 제국에서도 이들을 볼 때 가면 갈수록 이들이 옮기면 옮길수록 뭔가 세력이 자꾸 형성되니까 로마 제국이 이를 가만히 안 놔두고 가만히 그냥 볼 수가 없어가지고 박해를 하는 거예요. 박해를. 가만히 보면 참 없어도 될 만하면요 박해가 안 나오죠. 이 세력이 자꾸 형성되고 사람이 자꾸 많아지는 거예요. 옮기면 옮길수록 오히려 더 사람은 많아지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자꾸 많아지니까 제국이, 로마 제국이 이 사람들을 박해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박해당하는 제국에서 로마 제국을 상대로 해서 박해를 당한 입장에서 예수님을 믿는 것에 대한 이걸 변호하는 거예요. 변호. 같은 유대인들끼리 당할 때는 유대인에게 박해를, 이건 변호란 말이 필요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알고 공격하고 알고 피하는 거예요. 이거는 서로 간에. 근데 로마 제국에서 도망다녀야 되니까 이곳에 갔다가 박해당하고 저곳에 가서 박해당하고 황제가 바뀔 때마다 어떤 황제는 나아도록 하고 어떤 황제는 박해를 하고 이런 내용이 되어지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중에서 믿는다. 이 사람 쫓기고 로마 제국에서 나름대로 이 사람들이 쫓기는 사람으로서 구분되어지는 어떤 무리를 해서 지침을 해가지고 크리스찬이라 부르는 어떤 안디옥에 이르러 바울이 안디옥에 이르는 안디옥에서 비로소 크리스찬이란 이름이 불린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야 하는 것이 이름이 크리스찬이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 하는 이름으로 불려진 이 무리를 호칭하면서 별칭이 주어지면서 이들이 믿는 것이 뭐다. 이것을 대변하는 이런 어떤 분위기가, 이런 어떤 언어들이 로마 제국에 뭐 나쁜 일 하느냐 그것도 아니고 또 아니야 뭐 참 풍습 자체를 뭐 나쁜 것으로 막 소문나 있는데 그것을 호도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막 공격하니까 아 우리 실제로 소문보다는 이런 일을 하는 거다 하는 이런 변호, 그것이 로마 제국에 퍼지는 거예요. 근데 그 퍼지는데 그냥 일반 사람 대중들끼리만 퍼지는 게 아니고 이것이 로마 황제에게 탄원서로 탄원서 형태가 이게 유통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탄원하고 이렇게 소개하고, 예를 들어서 마치 그 누가복음에 있는 표현처럼 누가복음이나 우리가 보는 대로 성경복음이라는 그 사도행전 이름이 의사라고 하는 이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 로마 황제에게 보내는지 그 밑에 데오빌로 각하에게 보내는 것처럼 이런 문서들이 서신들이 여러 형태에서 여러 사람들이 나타나게 되면 나온단 말이에요. 내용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것이 오늘날의 신학교의 어떤 시작에 어떤 참 시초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하던 사람이 어떤 그 모아서 대표적으로 아주 그걸 주장하고 어떤 녀석의 대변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대표적인 사람이 나오고 또 제국의 입장에서 있고 하는 이런 어떤 대표 위치가 나오면서 신학이라고 하는 변증신학이라 하고 불려지는 거예요. 대표자가 나오니까 누가 변증했다, 변증가라 그래. 그런 사람들 변증가라 하니까 변증이라 변증가라 그러고 나중에 후대에는 그런 사람들을 이제 초기에 아직까지 형태가 뭐 정확하게 나타나지 않지만 적어도 변호하는 입장에 있는 사람들 이래가지고 이것을 변증이라. 변증. 그 나중에 후대 사람에서 그것도 하나의 신학이니까 변증신학이다. 이걸 또 구분하는 거예요. 그거하고 지금 신학하고는 전혀 다른데 하나의 신학의 흐름에서 변증신학이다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신학이에요. 여기서 또 필요한 것이, 발전한 것이 신학이다. 그럼 신학하고 지금 종교개혁이라고 나올 때 신학교가 더 이상 가면 안 된다 하는 이 현상은 뭐냐? 시작은 그러한데 그건 분명히 교회에 쭉 흘러가는데 그것이 있었으므로 오늘날의 교회가 나름대로 어떤 틀을 만들어가고 성경이라고 하는 요소로 만들어져가는 이런 내용이 분명히 관계가 됩니다. 신약 자체가 신약이 성경이 붙어있는 것은 바로 이 변증신학으로부터 주어지는 어떤 신학의 틀을 통해서 분명히 있었대요. 요구가 되어졌다. 필요한 시기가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1517년부터 시작되는 신학교라고 하는 이 개념은 폐쇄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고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니까 이렇게 시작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500년이 지나는 지금에는 종교개혁 자체를 기념하는 것은 괜찮아요. 그건 얼마든지 우리가 인정을 해줘야 돼. 종교개혁이 있었다, 날을 정해서 이게 바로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은 괜찮아요. 얼마든지 이거는 가능하죠. 우리 한 인간이 존재하는 것도 그 나이를 기억해서 이런 사람이 존재했다, 몇 년 몇 월 며칠에 출생하고 언제 죽었고 이거 기억하는 거예요. 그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문제는 뭐냐면 지금 2017년 지금 현재에 종교개혁, 지금 제가 지난번에는 잘못했는데 10월 31일이 종교개혁일인데 내가 그 지난주간에는 뭐 9월 말로 날짜를 다 잘못 카운트해가지고 그랬어요. 이번 주일에 했는데 그 주가 지나고 지금 다시 우리가 보는 것이 10월 31일이거든요. 10월 30일. 날짜 정해서 이게 종교개혁이다, 500주년이다 라는 것까지 좋아요. 근데 500주년이 되어지는 이 몇 년 사이에 500주년에서 기념행사를 하는 사람들이 입에서 지금 나오는 기독교 전체 어떤 대한민국만 그런지 모르지만 현재 우리 분위기를 보면 매스컴이나 뭐 나오는 건 종교개혁 500주년 하면 반드시 따라가는 내용이 뭐냐면 기억하자는 게 아니에요. 잊지 말자는 게 아니에요. 종교개혁의 신앙을 다시 회복하자 아니라는 종교개혁 신앙으로 교회가 부흥하고 힘을 얻자. 종교개혁 신앙을 다시 회복하자. 신앙을 종교개혁 신앙 잘못됐어요.
종교개혁 신앙을 회복하는 것은 성경을 제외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 신학교가 가르치는 신학을 통해서 신학이라는 어떤 입장을 통해서 종교개혁을 정립하는 여러 다양한, 이 사람은 이렇게 저 사람은 저렇게 종교개혁에 대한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하는 내용이 너무너무 달라요. 그런데 성경을 제치고 성경을 중심해서 종교개혁이 일어났는데 그 종교개혁을 종교개혁 신앙을 회복하자. 이게 캐치프레이즈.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이거는 바로 얼마든지 다른 데로 가는, 더 이상의 종교개혁은 필요 없다 할 수, 이거는 거부해야 될 내용. 이런 표현을 하면 안 된다 하는 입장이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그것을 조장하고 있어요. 종교개혁, 종교개혁. 그때가 되었다라는. 종교개혁을 통해서 이제는 우리 종교개혁 500주년을 통해서 신학교가 폐지가 되어야 될 때가 되는구나. 이걸 우리는 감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포하는 거예요. 국가 선포를 하고 교황도 폐지돼야 된다. 교황제로 폐지돼야 된다. 중국 공산당 폐지된다. 미국의 자본주의 몰락한다 하는 것이 이렇게 대표적으로 나오는데 교회는 아무것도 안 하고 우리는 아무 잘못 없다. 우리 잘못을 스스로 인정해. 교회가 이런 걸 다 주도적으로 온 일을 이끌어 나가려면 현재 눈에 보이는 교회는 교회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했다. 이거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는 요소가 있어야지. 우리는 아무 잘못 없는데 사회는 이렇게 몰락하는 이런 요소가 나온다. 이거 안 맞는 거죠. 구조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에서 잘못했느냐? 잘못한 요소. 지금 내놔야 될 내용. 하나님의 말씀, 주의 말씀으로 가는 것도 지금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종교개혁이라는 전혀 엉뚱한 가지고 지금 종교개혁 신앙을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잘못돼도 얼마나 잘못되느냐. 당연히 폐지돼야지. 보고 있습니다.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